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대신입니다. 오늘은 무자생 쥐띠 여러분들의 2024년 갑진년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쥐띠 여러분들은 달삼재에 속합니다. 쥐띠는 원래 지혜롭고 민첩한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삼재운에 큰 성과도 있을 것입니다. 쥐띠 여러분들은 신중하면서도 계획적인 그런 성격으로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이 많다. 그러므로 2024년 원래는 전반적인 운세는 뭔가 좋은 그런 운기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수 있는 달삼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긍정적으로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변화도 생길 수 있겠지만 쥐띠 여러분 자체가 변화를 잘 받아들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변화를 오히려 좋은 기회로 생각하십시오. 금전운, 건강운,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다양한 변화들이 예상이 되니 이를 잘 다스려 간다면 큰 성과를 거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자신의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시고 점검해 보시고 재정비해 나가는 그런 시기로 적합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기존의 프로젝트를 살리고 일에 집중해 나가는 것이 좋다. 안정적인 재정관리가 중요하다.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는 것이 좋다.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다 생각을 하십시오. 금전운은 서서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특히 상반기에 큰 재정적인 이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수익을 꾸준히 모아가는 것이 하반기에 좋은 운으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고 무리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방법을 선택해 나가는 것이 나에게 이득이 크다 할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금전적인 기회가 많이 찾아올 수가 있으니 이 기회들을 잘 판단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큰 이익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출은 줄이고 저축이나 자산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금전거래는 안 하는 것이 좋을 때입니다. 하지 마십시오. 가까운 사람과의 금전 문제가 생기면 인간관계까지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특별히 신경을 쓰면 좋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체력의 저하를 느낄 수가 있는데 무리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관리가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소화기나 혈액순환 이런 질환에 주의하면 좋겠습니다. 상반기에는 큰 건강에 문제는 없겠다. 그렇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피로도 쌓이기 쉽고 충분한 휴식도 필요할 시기로 다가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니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정신적으로 안정에 필요한 이런 활동을 병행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미리 질병을 예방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평화로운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큰 충돌이나 갈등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로 보입니다. 다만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때에는 너무 빠르게 내 마음을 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한 후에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필요할 때이니까요. 만약 갈등이 생기더라도 서두르지 마시고 차분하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서로의 역할을 분담도 하고 함께 생활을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가끔 소소한 다툼이 생길 수가 있으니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용호해에 무자생 쥐띠 여러분들에게 안정과 균형을 중시하는 그런 한 해가 된다. 급격한 변화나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생활을 되돌아보고 재정비해 나가는 그런 시기가 될 것이다 생각을 하시고 이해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향후 몇 년간 흐름이 달라질 수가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자신의 건강과 재정을 잘 관리만 한다면 큰 문제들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자생 쥐띠 여러분들은 2024년을 평화롭고 안정적인 그런 한 해로 만들어 갈 수가 있다. 그런 한 해입니다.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도 차분하게 유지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그런 방법을 찾아 삶을 꾸려나간다면 모든 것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올해를 잘 보내기 위해서는 꾸준한 자기 관리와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 유지가 필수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무자생 쥐띠 여러분들의 2024년 갑진년 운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크나큰 힘이 될 수가 있으니 지나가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